수도권 아파트 매수를 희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수도권에서 가장 싼 아파트들은 어디일까요? 수도권에서 삼십 평대 천 세대 이상 아파트를 낮은 금액 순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삼 개월 실거래가 기준으로 만든 순위로 이 기간 동안 거래가 없던 아파트는 제외했습니다. 가장 싼 아파트 탑 파이브를 살펴보고 고점과 비교해서 어떤 상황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매수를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다섯 개 단지 주민들의 실거주 후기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또 영상 후반부에는 서울시 재건축 리스트에 대해 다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수도권에서 가장 저렴한 아파트 오 위. 오 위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 삼 단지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된 아파트로 총 천사백사십구 세대입니다. 전용 팔사가 이십일 년 십일월 오억 천만 원 최고가를 기록하고 일억 이천만 원 하락해서 이십삼 년 구월 삼억 구천만 원에 실거래되었네요. 전용 팔사 타입 평면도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앞에 한숲중학교와 남곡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한숲시티 단지가 크게 형성되어 있어 주변 인프라도 괜찮은 편입니다. 다만 주변에 지하철역이 없는 것이 단점이고 대중교통 이용 시 판교까지 육십 분, 강남까지는 칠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단지 실거주 후기를 살펴보면 동탄이나 용인으로 나가는 교통이 불편한데 안에서 생활하기는 편하고 쾌적함, 출퇴근이 경기 남부권이면 실거주로 좋은 단지, 대단지라 정돈된 느낌이고 인근 개발 호재가 있어서 기대됨. 수도권 천 세대 이상 단지 중 가장 저렴한 아파트 사 위. 사 위는 경기도 오산시 양산동에 위치한 오산세마 이편한 세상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된 아파트로 천육백사십육 세대입니다. 전용 팔십삼이 이십일 년 팔월 오억 이천만 원 최고가를 기록하고 일억 삼천만 원 하락해서 이십삼 년 십일월 삼억 구천만 원에 실거래되었네요. 전용 팔십삼 타입 평면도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앞에 양산초등학교와 오산 세마공원이 위치하고 있으며 홈플러스까지 삼 분, 하나로마트까지는 사 분 거리입니다. 일 호선 병점역까지 도보로 십팔 분, 대중교통 이용 시 평촌까지 오십오 분, 강남까지는 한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단지 실거주 후기를 살펴보면 중학교 실시계획 인가받음, 주변 인프라가 완벽하진 않지만 병점, 동탄, 오산, 수원 다 편하게 움직일 수 있음, 곧 상권이 갖춰질 거고 여러 평형이 있어 단지 내 갈아타기도 많이 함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삼 위입니다. 삼 위는 평택시 장안동에 위치한 평택 장안마을 코오롱 하늘채입니다. 이천십삼 년 준공된 아파트로 총 천구백사십삼 세대입니다. 전용 칠십구가 이십일 년 팔월 사억 칠천만 원 최고가를 기록하고 일억 사천만 원 하락해서 이십삼 년 구월 삼억 이천만 원에 실거래되었네요. 전용 팔십사 타입 평면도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칠 분 거리에 하나로마트, 팔 분 거리에 홈플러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 일 호선 서정리역이 위치하고 대중교통 이용 시 수원까지 칠십오 분, 강남까지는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됩니다. 단지 실거주 후기를 살펴보면 얼른 도로를 개통해서 좋아졌으면 좋겠다. 삼남대로 공사 중이던데 개통되면 땅값 오르고 좋아질 듯. 대단지에 주차 편리하지만 외곽지역임 등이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가장 저렴한 아파트 이 위. 이 위는 남양주시 진접에 위치한 진접 센트레빌시티 일 단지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된 아파트로 총 천백칠십육 세대입니다. 전용 팔사가 이십일 년 시월 오억 최고가를 기록하고 일억 사천만 원 하락해서 이십삼 년 시월 삼억 육천만 원에 실거래되었네요. 전용 팔사 타입 평면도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앞에 부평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이 분 거리에 하나로마트, 칠 분 거리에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사 호선 진접역까지 이 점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대중교통 이용 시 잠실까지 오십오 분, 강남까지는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됩니다. 단지 실거주 후기를 살펴보면 지상주차장 없는 게 좋고 옆 단지가 들어와서 사람이 많아짐, 진접역 가는 버스가 적음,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이고 아파트 합창단 등 입주민 여건이 좋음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 수도권 천 세대 이상 단지 중 가장 저렴한 아파트 일 위. 일 위는 경기도 화성시 봉담에 위치한 봉담 그대가 삼 단지입니다. 이천팔 년 준공된 아파트로 총 천삼십육 세대입니다. 전용 팔십삼이 이십일 년 팔월 오억 최고가를 기록하고 일억 칠천만 원 하락해서 이십삼 년 시월 삼억 삼천만 원에 실거래되었네요. 전용 팔사 타입 평면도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앞에 효행초등학교와 해오름공원이 있고 삼 분 거리에 이마트, 사 분 거리에 하나로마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수인분당선 오목천역까지 삼 점 이 킬로미터 거리이고 대중교통 이용 시 안산까지 한 시간, 강남까진 칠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단지 실거주 후기를 살펴보면 위치도 좋고 살기도 좋은데 가격이 너무 저평가인 것 같음, 대학가 근처라 먹을 데도 많고 살기 좋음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도권 천 세대 이상 단지 중 가장 싼 아파트 다섯 곳을 알아봤습니다. 실거래 가격을 살펴보니 전고점 대비 많이 하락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현재 가격이 어떤 것 같나요? 아직 더 떨어져야 한다, 바닥을 다졌다, 여러 의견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매수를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서울시 재건축 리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지역구별로 재건축 리스트를 정리했는데요. 재건축 단지명과 현재 어디까지 진행했는지 진행 단계를 정리했습니다. 강남구 재건축 리스트입니다. 개포동 경남, 우성 삼 차 기본 단계, 개포주공 오, 육, 칠 단지 조합설립인가, 대치동 우성 일, 이 차, 선경 일, 이 차는 안전진단, 쌍용 일, 이 차 사업시행인가, 은마아파트 추진이, 도곡동 개포럭키 조합설립인가, 개포 우성 사 차 구역지정, 개포 한신 조합설립인가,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조합설립인가. 현재 진행 단계는 위와 같습니다. 강남구 이외에 서초, 용산, 송파 등 서울 전역의 재건축 리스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서울에서 가장 저렴한 삼십 평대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